쪽도 염증이 너무 심한 상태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치아는 또 부러진 것 같아요. 여기가. 그리고 치석도 좀 많은 편이고, 보시면 다 안쪽에 어금니 다 치석으로 지금 돼 있고, 잇몸의 염증도 굉장히 심하고, 치아가 전반적으로 다 좋지 않고 피가 나는 상황이고요.
검고야, 우리가 갈 데가 있어. 그 있지?
번쩍 들려.
번쩍 들려?
번쩍 뛰면 들려.
번쩍? <laughs> 뭐지 이 저항 없음은?
꼬리 만지고 있다.
검고야?
진정을 시키고.
괜춘해, 괜춘해. 자, 꼬리도 넣고. 그래, 그래.
이렇게 쉽게 들어간다고?
이렇게 쉽게 들어간다고? 괜춘해. 왜 이렇게 놀랬어?
차 예열 중입니다.
검고야,
빨리 가자.
기다려라.
보자. 보이질 않네.
공격성은 잘 모르겠어요, 근데. <laughs>
잠깐 내려주시고.
문도 한쪽을 못 떠가지고 이게 왜 못 뜨는지를.
아이고, 눈물도 나네요. 와, 눈곱도 많이 껴있고 지금 여기 결막 충혈이랑, 네, 여기가 다 부어있어요 지금.
눈이 멀쩡하네.
아이고, 미안.
아유.
반대쪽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, 이쪽이 지금 새빨갛게 다 부어서 결막염 얘기가 있네요. 동반되어 있고.
눈 알이 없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계속 한 3년 내내 여기를 못 뜨고 있었거든요.
오, 또 오래됐구나.
그래. 그게 끝이야?
아, 너무 잘했네.
왜?
그런데 아기는 한 가지 조금 걱정되는 거는
의외로 무게가 나가네?
3.45kg 정도 돼요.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치아도 좀 부러져 있고 전반적으로 좀 좋지가 않네요.
네.
여기 치석도 굉장히 많네요, 여기. 아, 전반적으로 지금 우와, 애기는 치아 상태가, 안쪽에 염증도 구내염이 굉장히 심하네요, 애기.
그래. 네.
있고 안쪽에도 염증이 너무 심한 상태이고 그 다음에 여기 치아는 또 부러진 것 같아요. 여기가. 그리고 치석도 좀 많은 편이고 보시면 다 안쪽에 어금니도 다 치석으로 지금 돼 있고 잇몸에 염증도 굉장히 심하고 치아가 전반적으로 다 좋지 않고 피가 나는 상황이고요. 아마 먹기가 너무 아팠어요. <laughs> 뭔가 먹는 것 자체가 너무, 너무 아팠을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다 치아가. 그래서 우리 애기는 근본적으로 아마 이거는 내복약을 먹고 좋아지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. 이 정도의 상태가 됐고 좀 오래된 것 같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는 어쩔 수 없이 마취해가지고 스케일링하고 발치 필요하면 고양이 같은 경우 전발치 같이 놓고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애기. 그래서 될 수 있고 눈도 여기 왼쪽 눈은 거의 지금 다 새빨갛게 부어 있어요.
네.
여기가 아예 덮여서 내려오질 않아요. 이 막이 여기 반대편 눈처럼. 염색약은 초록 색깔이에요. 이렇게 초록 색깔로 염색이 되는 건데 상처와 각막에도 있으면 상처난 부위로 염색이 될 건데 이건 염색약이 테두리에 이렇게 된 거고 상처는 반대쪽 괜찮은 눈은 확인은 안 됐고요. 그래도 명확하게 보이는 상처는 확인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아기는 여기 눈도 그렇고 <laughs> 치아 치료도 그렇고 좀 동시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일단은 눈은 저희가 안약을 하나 드릴 건데 요거 넣어주실 수 있을까요? 하루 3번 정도 넣어주시는 거를 권장드리고.
하루 세 번이요? 얘가 나타날 때가 있고 안 나타날 때가 있어가지고.